안녕하세요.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오십 세 남성 보험가입 예시 영상 좀 만들어 봤습니다. 총 보험료 해보니까 십이만 육천 원 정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투 플러스 원 가입 기준이고 사무직 건강체 조건입니다. 암진단비 한 사천 정도 넣었고요. 뇌심장 쪽 이천, 후유장애에다가 실비까지 포함한 금액이고요. 여기가 보험료가 좀 부담되시면 암을 삼천으로 낮추셔도 되고 후유장애를 삭제해도 괜찮고, 근데 포함할 거 포함해서 한 요 정도로 나오더라. 그래서 어떻게 이 정도로 뽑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령별 가입 예시 영상 제가 계속 만들어 드리고 있고, 한동안 못하다가 지난편에 이십팔 세 이백삼십구 편 만들어 드렸고, 오늘 하는 게 이제 오십 세 이백사십삼 편이에요. 과거 대비 보험료가 좀 많이 올랐나 뭐 그런 것도 보고, 요 비어있는 나이대 한 보험 견적도 한번 받아봐서 수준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는 차원에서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나이가 꼭 똑같지는 않더라도 아, 비슷하게 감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십 세 사무직 남성 보험 가입 방향이고, 사무직 건강체 투 플러스 원, 그리고 무해지로 받아봤습니다. 아직 무해지가 있어요. 최대한 무해지로 일단 받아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은 이십 년 납 팔십 세 만기로 해봤습니다. 오십 세니까 삼십 년 납하면 팔십 세, 팔십 세가 돼서 기본 보험료 금액이 좀 높기 때문에 부담이 될 수도 있어서 이렇게 한번 뽑아봤어요. 여러 가지 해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온라인 보험은 팔십 세 정기납으로 했고, 손보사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과 온라인 생명사 암진단비를 나눠서 보완을 했다. 그런 플랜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늘 보던 이 자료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비보험은 지금 사 세대 실비고 보험료가 만 사천 원대도 나오는데 가장 저렴한 거 말고 한 보통 수준 정도로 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만 오천 원 정도면 건강한 조건이니까 온라인으로 실비 가입이 되고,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같은 경우 지에이 설계사 통해서 이십 년 납 팔십 세 만기로 무해지 손보사에서 하면 육만 팔천육백팔십칠 원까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몇 군데 알아봤을 때 가장 저렴한 곳은 이 정도였습니다. 일반암 이천을 넣었고요. 유사암 천, 그리고 뇌졸중 이천, 급성심근경색 이천 정도 넣습니다. 그리고 질병후유장애 이천, 상해후유장애 일억을 넣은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암진단비를 이천을 보강했어요. 그래서 이천, 이천에서 총 사천입니다. 전기납 팔십 세로 했고 온라인 생명사로 했습니다. 만 팔천사백팔십 원. 그래도 이 정도면 저렴한 것 같아요. 일반암 이천 넣으면 이 상품은 고액암이 이천이 추가가 됐고, 소액암은 십분의 일, 이백만 원, 뭐 전립선암은 기타암으로 분리돼서 한 사백만 원 정도, 그 정도 되는 케이스로 보시면 됩니다. 이제 온라인 생명사 상품은 이제 뭐 워낙 상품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제가 그 중에 그냥 하나 뽑아온 건데, 보험 다모아 통해서 이것저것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보장 차이가 어떻게 나는지 한번 보시고, 보험료 차이도 한번 보시고, 일반암에 포함되는 암, 그리고 유사암에 포함되는 암, 기타암으로 분리되는 암, 그 암종만 좀 구분을 하시면 아, 어떤 게 좀 더 유리하겠구나, 그런 거를 찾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거 잘 모르시겠으면 이십삼 편 그리고 이십사 편 영상 보시면 아, 방향 잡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사망보험금이 좀 필요하다, 자녀들이 있다 그러면 육십오 세까지만 정기납으로 준비를 하시면 한 이만 사천 원 정도가 나오네요. 일억 원 정도 준비를 했을 때 이 정도 금액입니다. 만약에 내가 정기보험 딱히 필요 없다, 뭐 지금 너무 건강하고 해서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다, 그래서 이걸 빼신다면 한 십만 원 정도 선에서도 가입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험료 낼 형편 수준 한번 보시고, 암진단비가 사천이니까 지금 뭐 천 줄여서 삼천으로 하셔도 되고요. 후유장애 빼셔도 되고, 정기보험 금액을 오천으로 줄이셔도 되고, 아니면 조기 사망 가능성이 난 되게 작을 것 같다 그러면 아예 뭐 과감히 빼시는 방법도 있을 수가 있고요. 요거 완전히 뺐을 때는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가입할 때 의무담보로 상해 사망을 좀 넣을 수 있는 경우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상해 후유장애가 일억 들어가면 상해 사망이 뭐 일억씩 들어가고 그런 상품들도 있고, 또 어차피 의무담보 뭔가 넣어야 되는데 그때 그냥 상해 사망으로 넣어주세요 라고 하셔도 괜찮죠. 그러면 이 정기보험에서 사망보험금은 상해, 질병 뭐 다 포함하지만 여기서는 상해라도 한번 일억 정도 준비가 되면 요거 아예 삭제하고 나는 건강 쪽 그리고 질병 쪽으로는 큰 문제가 안 생길 거야 라고 하면 상해 사망만 가져가는 방법도 있을 수가 있으세요. 그렇게 보험료 좀 줄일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 한번 알아보시고 비교해 보시고 방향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몇 개만 이렇게 볼게요. 여기 제일 쌌다고 했던 게 육만 팔천육백팔십칠 원이고 사십구 세 남성, 이제 보험 나이로 하니까 사십구 세가 된 거예요. 여기는 상해 사망이 그냥 백만 원만 들어갔고 상해 후유장애 일억, 질병 후유장애 이천, 일반 암 진단비 이천, 유사암 진단비 천, 뇌 심장 쪽 이천씩, 이십 년 납 팔십 세 만기하면 요 정도까지도 나오더라. 비교하니까 좀 더 싸고 뭐 그런 게 나오는 거죠. 만약 저 회사가 나는 좀 별로다, 그러면 다른 회사 거 하고 싶다 그러면 다른 거 알아보셔도 되는데, 그 다음은 한 요 정도가 나왔습니다. 칠만 삼천 원. 요것도 담보 한번 보시면 거의 다 비슷해요. 요거 뭐 백만 원씩 들어간 거 빼고 상해 후유장애 일억, 질병 후유장애 이천, 뇌, 심장, 암진단비 이천씩, 유사암 천만 원, 그렇게 해서 칠만 삼천 원 그 정도도 나오더라. 또 마지막 거는 또 칠만 칠천 원 정도 나오더라. 뭐 담보는 다 비슷합니다. 하나씩 보시면 돼요. 뭐 이게 어떤 회사예요? 뭐 이렇게 꼭 굳이 물어보실 필요도 없으세요. 그냥 여러분이 가입하실 때 최대한 지에이 설계사 통해서 여러 회사 상품 비교해 보시면 그때 또 가장 저렴한 상품이 또 있을 수 있거든요. 할 때마다 달라요. 그러니까 그 기준에서 여러 가지 비교해서 골라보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 한 번만 볼까요? 과거에 이제 팔십삼, 팔십사 편 영상에서 오십오 세 남성 사무직 기준으로 한번 만들어 드렸거든요. 그럼 연세가 한 다섯 살 더 많으신 경우고, 이때는 암진단비를 이천, 천에서 삼천만 가입했었네요. 그렇게 하고도 보험료가 십사만 사천 원 정도 나왔으니까 아까는 얼마였나요? 아까 오십 세 남성은 십이만 육천 원이네요. 암진단비 사천이고, 그래서 오십오 세 대비 오십 세로 가니까 한 이만 원 정도 더 저렴하더라. 일반 암 진단비 천만 원 더 높였는데도 불구하고 그만큼 보험료가 좀 더 저렴해진다. 그래서 이미 사실 오십 세 보험 가입하시는 거 제가 볼 때 좀 늦은 편이고요. 가능하면 사십 세 전에 다 잘 끝내놔야 크게 보험료 부담 없이 원하는 대로 잘 구성해서 저렴하게 뽑을 수 있지, 늦게 가입하면 늦게 가입할수록 많은 비용을 좀 치러야 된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으로 마무리 지어볼게요.
자, 건강하시면 항상 온라인 보험도 적극 활용해서 리스크도 분담하고 보험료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자. 그리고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도 가능한 여러 회사 알아보고 나에게 맞는 가장 적절한 회사 상품에 가입하자. 무조건 보험료가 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니고 보험회사랑도 맞아야죠. 아, 이 회사 좀 튼튼해 보이나, 뭐 부지급률도 보고 알비씨 비율도 한번 보고 괜찮아 보이는 상품을 고르시면 가장 좋고요. 투 플러스 원 기준으로 핵심 보험과 핵심 담보에만 집중하자. 그 보험료 줄이고 더 중요한 인생 여러 목적 자금 형성에 만전을 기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앞으로도 가끔씩 이렇게 연령별 가입 예시 영상 차근차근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칠게요. 감사합니다.